안녕하세요, 청양골 아재입니다. 이번 게임은 미스터 드릴러입니다. 가자 호리 스무무. 주인공 이름이 호리 스무무입니다. 가자 스무무. 단순하게 땅을 파고 가는 게임이지만 생각을 많이 하고 해야 합니다. 내려갈수록 오른쪽 원형 파란색이 빨리 닳아요. 반다이 남코 엔터테인먼트에서 개발한 게임입니다. 미스터 드릴러는 여러가지 콘솔 기종으로 출시가 된 게임입니다. 가자 호리 스무무. 보이시죠? 상하좌우를 생각하면서 조작을 해야 합니다. 죽는 거는 산소가 떨어지거나 블럭에 맞으면 죽습니다. 길이 없을 때는 벽돌도 깨야 합니다. 깨면 산소가 훅 줄어요. 1000피트 시작이다. 빨랑빨랑 가자 스무무. 나름 편하게 하는 것 같은데 생각하고 하는 거예요. 산소 관리하고 1500피트로 가자. 가자 핑크 뚝배기 스무무.
힘내라 스무무. 스무무 헬멧 벗으면 엄청난 훈남입니다. 궁금하시면 검색해보세요. 산소가 없으면 지금처럼 얼굴이 파랭이가 돼요. 에거 결국에는 블럭에 깔려 죽었네. 잘했다 스무무. 2000피트 힘내라 스무무. One coin 하자 스무무. 신중하게 플레이 해보겠습니다. 에거 스무무 이제 목숨 없다. 잘하자 무무야. 우유빛깔 스무무 화이팅. One coin 보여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One coin 했네요. 청양골 할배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만나요 친구들. 바이바이.